네온쿠부 유튜브.
네온 형 들어와야 돼. 네온 형 들어와.
네, 여러분, 지금 저희 라이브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 자식들이 먼저 티배깅했는데 저희가 티배깅해서 신고하려고 해요, 지금. 이지를 해.
저 쓰레기네.
여러분, 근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쟤네 진짜 둘 다 오토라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네온 형 튀어 그냥. 튀는 게 아니다. 튀어 그냥.
오케이. 네, 화염병 병신 새끼.
왕 126. 네온 형 나와보지 마. 내가 잡을게.
응, 응. 오케이. 야야야, 나 씹었다.
오케이, 고!
응, 이지, 존나 쉽죠, 존나 쉽죠?
<laughs> 네온 형 근데 라이브 켰어?
응, 아니, 유튜브 켰어.
신고 수고.
아, 이게 먼저 했으면서, 뭔 지랄이야. 이거 개인적인 양해를 구해서 저 이거 어떻게 쳤습니다, 이거. 아, 졌다, 이거. 졌어요, 보세요, 이거.
오케이.
이 판 졌어. 아니야, 이게 아니야, 아직 희망 있어.
오케이.
아, 야!
네온 형이야 지금 왕?
아니, 검정색 대가리. 아이, 저기요? 우리 팀? 우리 팀 왕씨요.
어.
우리 팀 왕님!
응. 아, 망했다.
가지 마세요, 제발!
아,
아,
아.
아, 진짜. 왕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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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트레. 야, 진짜, 야, 숨어, 야, 진짜 숨어, 숨어.
뭐지? 그 한 명이 잘못했을 때 여러 명이 같이 받는 게 뭐였지? 기억이 안 난다.
오자, 너 왜 뭐해? 너 뭐해? 아, 제발! 야, 피 없어, 쟤 피 없어, 딸피! 아, 나 딸피야, 진짜, 오자!
네.
딸피야, 진짜. 쟤. 야, 오자, 쟤 딸피거든?
오케이. 나 이거 medikit 할게. Medikit. 오케이.
난 녹화중. 진짜, 이거, 저희 구랑 거 쟤들이 먼저 했어요, 진짜.
음.
저 진짜 억울합니다, 이거. 쟤들이 진짜 먼저 했어요, 쟤들이. 진짜 쟤들이 먼저 한 거예요, 이거.
뭐 라이벌 기록 그거 보여줄 수 있는지.
너도 넘길게.
네온 형.
야, 걔 잼민이 새끼인가 본데, 쟤?
근데 이거 teabagging으로 뭐 딱히 안 되는데, 신고. 욕도 안 했고, 우리 잘못 없는데.
그래서, 아니야, 그 탈피한 한 명이 그 티백이 그 신고 가능했어. 찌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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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포.
네온 형, 오케이, 나이스.
Well played.
역전승했다. 이걸 역전승하네.
자, 아니, 여러분 아시잖아요, 아시잖아요.
<laughs>
여러분 진짜 아시잖아요. 저 티배깅 안 하는 거 잘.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끝! 이 개미 새끼를 링 터졌어.
터져버리고 말 거야. 내 교향곡을 켤 거야. 이 도시를 누비면서 걱정을 덜어낼 거야. 노래는 끝나가지만 겪어야 될 감정이야. 이게 나의 끝이거나 더 나은 내가 되거나. 이제 시간이 흘러 차와 이 남장 들이키자. 우울한 건 나도 알아. 날 치유할 건 너잖아. 그러니까 내 연주를 들어줘.